정치적인 목적으로 정략적으로 지금 입법 폭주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들한테 이 민주당 입법 폭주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제대로 알리고 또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다음 수단들을 강구를 하겠습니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 아들의 퇴직금 명목으로 50억 원을 수수한 사실이 드러나 유일하게 기소되었지만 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받으며 국민적 공분을 일으켰고, 이는 검찰 수사의 공정성에 대한 근본적 의구심과 특검 도입의 필요성에 대한 초당적이고 국민적인 공감대로 이어졌습니다. 시장을 교란하고 수많은 투자자들에게 피해를 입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건에 대통령의 배우자가 관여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짙어지고 있음에도 국정 운영에 큰 책임이 있는 여당은 진상을 밝혀 사실관계를 입증하기보다 이전 정부의 수사를 핑계로 상식적인 문제제기마저 정쟁으로 일축하며 관련된 법안을 상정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수사해야 합니다. 50억 클럽 수사해야 한다고 국민의힘이 야당 시절 여러 차례 요청했습니다. 대장동 사건이 터진 게 언제입니까? 바로 2021년 10월입니다. 그런데 민주당 문재인 정부 검찰은 제대로 수사하지 않았습니다. 김만배 씨가 버젓이 8차례나 권순일 대법관실을 드나든 출입 기록을 제가 대법원으로부터 받고 여러 차례 수사 촉구를 했음에도 문재인 정부 검찰은 묵묵부답이었습니다. 특검법은 과거부터 여야가 합의해서 법안을 만들었다. 이것이 관례이고 상식이다. 야당이 원하는 수사 범위, 수사 기간, 특검 추천은 국민이 바라는 특검이 아니라 야당을 위한, 야당에 의한 특검일 뿐입니다. 이 말 누가 했는지 아십니까? 바로 2021년 국민의힘의 대장동 특검법 상정 요구 때 여당 간사였던 박주민 의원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마지못해 상정해놓고 온갖 핑계를 대며 방탄 법사위만 반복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본인들이 반대하는 야당의 주장은 모두 방탄이고 정부에 대한 정치적 공격이라며 국민의 분노와 의구심에 대해 진지하게 논의하고 답하기보다는 정치적 갈라치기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상임위 중심주의에 반하는 편법입니다. 우리 국회는 법률안의 심의는 상임위원회를 중심으로 하고 본회의에서는 표결만 하는 소위 상임위 중심주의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 특검법안은 현재 소관 상임위인 법사위에 회부되어 있습니다.
야당이 오늘 본회의에서 의석수로 밀어붙이려고 하는 신속처리 대상 안건 지정은 소관 상임위원회인 법사위의 심사권, 심의권을 박탈하고 제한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국회의 상임위 중심주의에 반하는 편법입니다.
저희들은 표결에 참여 안 하기로 결정되어 있습니다. 사안에 따라서 표결 참여하는 법안도 있고 참여하지 않는 법안도 있습니다. 정치적인 목적으로 정략적으로 지금 입법 폭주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들한테 이 민주당 입법 폭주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제대로 알리고 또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다음 수단들을 강구를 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화천대유 50억 클럽 뇌물 의혹 사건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에 대한 신속처리 안건 지정 동의의 건은 총 투표수 183표 중 가 183표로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에 대한 신속처리 안건 지정 동의의 건은 총 투표수 183표 중 가 182표 부 1표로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